네, 안녕하세요. 태쌤입니다. 네, 요즘 상담을 하다 보면은 여러 문제집을 뭐 보통 두 권 이상을 풀었는데 생각보다 성적이 낮게 나온다라는 그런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 어, 너무도 당연하지만 여러 문제집을 푸는 것보다는 한 권의 문제집을 제대로 푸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물론 그 방법이 중요하겠죠. 그 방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므로 어, 방법을 먼저 듣고 싶은 분들은 영상 뒷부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물론 실제로 여러 문제집을 푸는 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중등이라 그러면 뭐 구십 점 이상, 백 점, 그리고 고등으로 치면 보통 일 등급이 기준이 되겠죠. 이런 학생들이 어, 어, 얼마나 많은 문제집을 풀었냐 하면 거의 대부분 시중에 있는 문제집은 풀어봤어요. 물론 중등 같은 경우는 시험이 쉬운 경우에 그냥 한 세 권 정도? 그냥 뭐 기본, 그리고 유형, 심화 정도만 풀어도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등 같은 경우에는 보통 N제 같은 거, 뭐 몇천제 같은 거 풀고, 그리고 뭐 기출문제를 한 뭐 십 개년 이상 푼다. 그럼 거의 대부분의 문제를 푼 거거든요. 왜냐면 그 일반적인 문제집이 이런 기출문제에서 변형을 하기 때문에 기출문제만 제대로 풀어도 시중 문제집의 내용을 어느 정도 풀어봤다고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뭐 N제를 한 두세 권 정도 풀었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 어떤 문제집을 보든 어떤 모의고사를 보든 어, 약간 풀어본 경험이 있었던 그런 생각이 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제대로 풀었다는 가정하에. 그래서 생각보다 성적이 잘 나오는 애들은 어, 뭐 생각보다 뭐 당연하게도 여러 문제집을 풉니다. 근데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는 뭐 적게는 뭐 한 두 권, 뭐 많게는 한 다섯 권을 말씀하시는데 어, 생각보다 뭐 성적이 뭐 오 등급이 나왔다, 뭐 칠십 점도 안 나왔다, 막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너무나도 당연하게 그런 경우는 제대로 풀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제대로 풀었다는 건 무엇일까? 그게 첫 번째로는 답안지를 보지 않고 풀어야 됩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 어? 당연히 답안지 안 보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요즘엔 생각보다 답지가 되게 정확하고 어, 좀 보기 쉽게 풀어져 있고 유튜브를 봐, 보더라도 풀이가 되게 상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요즘 아이들을 보면은 특별히 말을 하지 않으면 그냥 진짜 이렇게 문제집하고 옆에 해설지 이걸 보면서 푸는 학생도 있고 또는 그 급한 마음에 한 문제씩 바로바로 채점하면서 푸는 학생들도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어쨌든 어 이걸 덮어놓고 푸는 것보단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경우에 많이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이걸 풀고 맞았는데 그 맞은 문제를 해설지를 덮고 다시 푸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태로 맞았다고 하고 아, 이해가 된다 읽은 것 뿐인데 이해가 됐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이들, 학생들에게 뭐 해설지를 보는 거는 크게 나쁘지 않다. 왜냐면 실제로 해설지를 보고도 잘 나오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근데 보통은 그 해설지를 보면서 이해하고 넘어가는 애들은 생각보다 그 습득이 쉽지 않고 어, 이 문제풀이를 제대로 숙지하는 아이들은 해설지를 보고 아, 이런 컨셉이구나, 이런 노하우구나를 알고 덮은 다음에 다시 풀고, 그래도 안 되면 다시 보고, 그러다 계속 계속 안 되면 결국 해설지를 보면서 따라서 그 문제를 풀어낸 다음에 마지막에 다시 한번 해설지를 덮고 마지막으로 푸는 행동, 그리고 그거를 또 반복하는 행동을 하면 자기 게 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설지를 덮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단원의 개념 또는 유형에 맞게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중등 문제, 뭐 중일 문제, 되게 쉬운 문제, 예를 들어서 뭐 x 더하기 삼은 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문제를 풀 때도 원래 초등에서는 이걸 이를 대입해서 풀거든요. 근데 중등에서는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한다, 혹은 이항을 시킨다는 개념으로 푸는데, 이거를 이항의 개념이 아니라 어떤 등식의 어, 등식의 원리가 아니라 그냥 여기다 이를 넣어서 푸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숫자만 보고 뭐 최대 최소 공배, 최대 공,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문제를 풀 때 어, 잘 읽어보지 않고 육이랑 칠이 있으니까 육, 칠에 사십이로 문제를 적어, 답을 적어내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어, 문제 풀이를 할 때는 얼핏 보면은 뭔가 잘 푼 것 같은데 막상 시험에서 조금 긴장도 하고 약간 새로운 유형을 문제를 봤을 때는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걸 어떻게 점검해야 되냐면, 실제로 어느 정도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을 보면은 저한테 그런 질문을 많이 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이게 이게 구십 도고 뭐 이게 삼이고 이게 사면은 이게 피타고라스로 오가 나오는데 어 지금 단원은 피타고라스 단원이 아닌데 이게, 이게 이렇게 푸는 게 맞냐, 이런 확인을 하거든요. 이걸 스스로 어느 정도 생각하면서 그 단원에 맞게 푸는 연습. 물론 어느 정도 단계가 돼서 모의고사를 풀 정도면 이게 그냥 여러 다방면으로 푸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지금 만약에 성적이 낮은, 생각보다 낮은 상태라면 스스로 그 단원에 이게 맞는 유형인지, 이게 맞는 개념으로 푸는 건지를 확인해 가면서 풀어야 실력이 쌓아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시험을 볼 때 문제를 많이 푸는 거는 어쩌면 당연한 건 맞아요. 그러니까 시험을 잘 본 애들은 문제집을 많이 풀었어요. 근데 문제집을 많이 푼다고 해서 시험을 잘 보는 건 아니고 그 문제를 하나하나 정확하게 제대로 풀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그건 얼마나 많은 문제집이 필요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실제로 뭐 흔히 많이 있는 뭐 엔제, 자이스토리, 뭐 센, 알피엠, 뭐 자이스토리 뭐 이런 거 문제가 되게 많거든요. 이거 한 것만 이렇게 갖다 놔도 대부분의 모의고사나 어떤 내신 문제들은 뭐 여기서 이렇게 찝어대면 유형별로 다 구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되게 방대한 양의 유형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하나만 제대로 푸는 거. 그리고 실제로 센이나 뭐 자이스토리 제대로 푼 애들은 내신이나 모의고사에서 되게 상위 등급이 나올 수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제 결론을 낸다면, 네, 문제를 많이 푸는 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한 문제 한 문제를 제대로 풀어야 된다는 거. 두 가지, 해설지, 정답지를 봐도 되지만 그걸 덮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문제를 풀어보는 연습을 할 것. 두 번째는 문제를 풀 때 이 유형이랑 단원에 맞게 풀었는지 꼭 확인을 할 것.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